막이 올랐단다, 사냥개들아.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궤도에게도 마찬가지지.
우리 모두에겐 잠깐의 평화가 필요해요. A tissue, a tissue, we all fall down.
훈련 때처럼 해. 어, 걱정 마. 다 준비했어. 모든 게 준비됐어.
운명의 충실한 선택이에요. 모든 것엔 인과가 존재해요.
좋아, 심호흡 좀 하고. 좀 거들라고 친구들. 나 혼자서는 힘들거든.
마지막 증명이야. 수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
진리를 탐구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자, 바로 이 펀치다! 관중 여러분, 모두 박수!
전 여기 모두와 함께 있어요. 놀라운 발견이에요.
지금 가요. 내가 따라줄. 으아!
분쟁을 좋아해 본 적은 없다. 청록색 벽돌에 새겨진 팔괘는 변하기 전에 알려주지 않는다.
이 무슨 비극인지.
Soffocai sangue! Soffocai sangue!
마커스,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는 같은 꿈을 꿔요. 더욱 밝은 미래를 위하여. 학술적인 문제로군요. 제한된 규모와 무한한 선. 증인이 되어주시죠.
회로 양호. 나, 로봇, 과학의 창조물.
당신에게 윙글러 마법 거울을 보여줄게요. 가장 진실한 자신을 봐야 해요.
지금 필부의 몸 상태를 감안해서 훈장 수여식은 간소하게 치러도 됩니다.